Makes you wonder.
안녕하세요. 오늘 주제는 상가임대차보호법의 환산보증금에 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환산보증금이란 우리가 상가임대차를 계약을 했을 때 보증금과 월세의 그 금액을 총 환산해서 그 금액을 합계하는 것을 말합니다. 예를 들면 보증금 일억에 월세 백만 원이면 월세 백만 원 곱하기 백을 해서 그게 일억에 보증금 일억을 합하면 이억이 되겠습니다. 이 환산보증금이 왜 중요하냐고 하면 환산보증금으로 그 상가임대차 보호법을 적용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상가임대차보호법 시행령에 보면 각 지역별로 기준 보증금을 정해놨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개정된 시행령에 의하면 부산광역시의 기준 보증금액은 오억이고요. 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개정된 그 시행령에 의하면 부산광역시는 육억 구천만 원이 되겠습니다. 그 환산보증금이 그 기준 적용금액 이내, 초, 이내, 즉 이하이면은 그 상가임대차보호법의 모든 법을 적용받게 되고요. 만약에 초과하게 되면은 일부 법조문은 적용을 받지만 나머지는 적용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. 그 대표적인 것이 우선 변제권이고요. 우선 변제권은 그 환산보증금이 기준 보증금 이하일 때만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. 반면에 대항력은 그 환산보증금 금액에 상관없이 모두 다 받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보겠습니다. 이천십팔 년 오월 달경에 신규 임대차 계약을 맺었습니다. 부산광역시에서 보증금 이억에 월세 삼백오십만 원으로, 그러면 환산보증 금액이 어, 삼백오십만 원 곱하기 백 해가지고 삼억 오천, 그리고 보증금 이억이니까 오억 오천만 원이 되겠죠.
그때 그 부산광역시의 기준 보증금액은 얼마냐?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억 원입니다. 오억이, 오억이기 때문에 오억 오천만 원은 어, 초과하는 금액이 되겠죠. 그래서 대항력은 인정받을 수 있는데 우선 변제권은 보장받을 수가 없습니다. 이 상태에서 날짜가 지나가지고 이천십구 년 사월달이 넘어갔을 때 이천십구 년 사월달에 법률이 개정되어 가지고 그 기준 보증금액이 오억에서 육억 구천으로 변하게 되죠. 그러면 오억 오천만 원은 육억 구천보다 이하이기 때문에 어, 모든 법을 적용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하지만 가만히 있으면 적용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고 그 갱신 계약을 해야지 적용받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그 재계약 날짜가 다가왔을 때 그 임대인과 임대인에게 계약 갱신을 요구해 가지고 재계약서를 작성하고요. 그 재계약서를 들고 세무서에 가서 확정일자를 받으면 그때 우선 변제권이 보장받게 되는 것입니다. 이상으로 오늘의 포스트, 어, 오늘의 주제 상가임대차보호법 환산보증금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